안녕하십니까. 김포시 글렌데일시 자매도시 교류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포문화재단 아트센터 팀장 박정현입니다. Border, Visible and Invisible, 경계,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 프로그램은요, 온라인과 공공전시의 형태로 준비가 되었고요. 함께 고민하고 있는 또 마주하고 있는 경계의 문제를 지역에 있는 작가들이 함께 참여해서 다루었습니다. 김포의 경우에는 저희는 한강하구 접경 지역으로서 다가가지 못한 현실, 글렌데일시는 많은 인구들이 아르메니아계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르메니아 제노사이드에 대한 역사적인 문제에서부터 지금 현재 미국에서 겪고 있는 인종의 문제, 국경의 문제 등을 다양하게 겪고 있는 도시입니다. 어, 이 문제에 대해서 함께 계속 고민하고 또 표현해왔던 양 지역의 작가들이 이번 교류 사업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글렌데일시는 인권과 평화를 함께 지향하는 활동들을 국제적으로 연대해서 펼쳐 나오고 있는 도시입니다. 이번 교류 사업을 준비하면서 이런 상황들이 장기화될 수 있다, 쉽게 극복될 수는 있지 않겠다라는 판단을 하고 공공의 공간에서 보다 많은 시민들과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함께 고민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양도시 시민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장소인 김포의 경우는 지하철, 글렌데일시는 버스 정류장 전시를 하였습니다. 시민들도 발걸음을 멈추고 한참 들여다보는 분들도 많이 계셨거든요. 교류의 활동, 이런 전시의 활동이 규정된 공간에만 머무를 것은 아니라 조금 더 사람들이 많이 움직이는 곳, 이동하는 곳에서 조금 많은 활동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추진하는 방식은 양도시 시민들이 늘 일상적으로 많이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통해서 이러한 내용을 가진 작품들을 접하면서 한번 시선을 돌려보고 그 시선 안에서 잠시 멈출 수 있다면 조금 더 보편적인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면과 비대면의 문제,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문제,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양도시 작가들이 계속 천착하고 탐구하는 활동을 계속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